안녕하세요. AI 디지털 교과서 쉽고 알차게 알아보기 초등 영어 주요 기능편입니다. 본 영상은 천재 교과서를 기준으로 제작되었으며 초등 영어 AIDT의 주요 기능 중 수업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소개합니다. 먼저 AI진단 형성평가와 AI 학습자 분석 기능입니다. 이를 활용하여 학기 초 진단평가를 통해 학생의 출발점을 진단하고 형성평가를 통해 학습 이해도를 평가하여 학습자 맞춤형 수업 설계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생용 AIDT 화면입니다. 학년초 진단평가에 응시합니다.
D, D.
Dog, doll, ball, mom, monkey, cup.
문제를 풀고 제출하면 학생 스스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I의 분석을 포함한 보다 상세한 리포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답 문제를 다시 풀어보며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교사용 AIDT의 평가를 클릭하시면 학생들의 평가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학생을 클릭하면 세부 정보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단원 진단평가처럼 매차시 학습 후 AI 형성평가가 제공됩니다.
Are you thirsty?
Yes, I am. Yes, I do.
Are you tired?
차시평가의 경우 오답 문항과 유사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진단평가와 같이 평가 결과는 당연히 선생님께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AIDT는 이렇게 누적된 평가 결과와 학습 활동을 분석하여 상단의 학습관리 탭에서 제공합니다. 단원별 성취 현황, 학생별 성취 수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학생의 단원평가 이력을 바탕으로 AI 교과 평어를 제공하므로 선생님께서는 AI의 분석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요 기능은 모둠 협력 학습 보드인 학급 칠판 기능입니다. 교사용 화면 우측의 수업 도구, 학급 칠판을 클릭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제목을 입력하여 칠판을 생성합니다. 필요한 만큼 그룹을 추가하고 순서를 바꾸거나 그룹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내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직업을 나타내는 표현을 예시로 제시하였습니다. 댓글 반응 등 학생들의 상호작용을 위한 기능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칠판을 학생들과 공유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학생의 화면입니다. 우측 상단의 학생 제어를 클릭하시면 학급 칠판이 학생 화면에 열리게 됩니다. 학생 화면에서 게시물을 등록하면 정상적으로 공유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학급 칠판 기능을 활용한다면 다른 사이트로 이동할 필요 없이 AI 교과서 내에서 손쉽게 프로젝트 등 협력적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천재 교과서의 보드는 6가지 유형으로 제공되고 있으며 필요에 따라 적합한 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AI 디지털 교과서 쉽고 알차게 알아보기 초등 영어 주요 기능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 쉽고 알차게 알아보기 초등 영어 주요 기능편입니다. 본 영상은 천재 교과서를 기준으로 제작되었으며 초등 영어 AI 디지털 교과서 주요 기능 중 수업 상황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소개합니다. 먼저 말하기 연습 AI 분석 및 맞춤형 피드백 제공 기능입니다. 서책형 교과서는 다인수 학급에서 학생들의 말하기 연습 활동을 효과적으로 지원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하면 학생들은 분석 결과 및 개별 맞춤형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말하기 연습을 지원하는 다양한 메뉴 중 각 단원별 주요 표현을 개별적으로 연습하는 데 효과적인 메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각 단원별로 1에서 4차시 아래 AI Speaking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주요 표현을 듣고 녹음한 후 다시 들어볼 수 있습니다.
Where's my pen?
Where is my pen? Where is my pen?
결과 상세 보기를 누르면 녹음된 학생 발화가 AI에 의해 분석되어 그래프와 수치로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학생은 실시간으로 자신의 분석 결과를 확인하며 정확한 발음, 강세, 억양을 스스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
It's on the desk.
It's on the desk. It's on the desk.
이러한 기능을 활용하면 자기주도적으로 말하기 연습을 하고 주요 표현을 효과적으로 익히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AI 디지털 교과서에서는 수업 재구성 기능을 활용하여 맞춤형 수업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기본 콘텐츠의 순서 조정, 삭제, 외부 자료 추가 등의 기능을 활용하여 학습 효과를 높이고 QR코드를 생성하는 등의 번거로움을 줄여 수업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반 수업, 수업해야 할 단원에 들어가서 수업 재구성을 클릭합니다. 콘텐츠를 삭제하거나 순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차시 단원의 순서도 마찬가지로 삭제하거나 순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 내부 콘텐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자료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내 콘텐츠 추가를 누르면 문서, 동영상, 게시물 링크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 수준에 알맞은 온라인 영어 이북 링크를 추가하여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시 자료는 EBSE 누리집 자료입니다. 이렇게 학생의 삶과 연계된 동화책 등 다양한 읽기 자료를 활용하여 학생 주도적인 수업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What time is it? It's 7 o'clock.
또는 URL 전송하기를 활용하여 학생들 화면에 필요한 창을 바로 띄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교사가 URL을 전송하면 학생들에게는 자동으로 해당 웹페이지가 일괄 열리게 됩니다. 기존에 활용하던 다양한 에듀테크 도구를 수업 재구성 기능을 통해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수업 재구성 기능을 통해 학생들의 수준과 필요에 알맞은 맞춤형 수업을 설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